안녕하세요. 오늘은 공포게임인 The Fear Creepy Scream House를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. 일단 이 게임 제가 먼저 플레이 해보고 리뷰하는 게 아니라 어, 그냥 플레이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려고요. 왜냐면 이거 공포게임이기 때문에 어, 먼저 해보고 제 플레이 해보면은 뭐 무서움 감이나 그런 게 덜할 것 같아서 한번 그냥 있는 그대로를 플레이를 보여드리려고요. 근데 저도 굉장히 어, 무서운 거를 정말 무서워하기 때문에, 귀신을 굉장히 무서워하기 때문에 아 약간 하기 전에 떨려요. 일단 new game을 눌러볼게요.
Austin, wake up.
Time to leave. We sold the house.
We have to renovate this place.
이건 광고인 것 같아요. 광고가 나오네요. New game 누르자마자. 뭐야, 십칠 second. 아이, 십오 초 후에 누르 하셨다는 거네요. 아, 초장부터 광고라니 김새네요.
Homescapes. Help save the mansion.
자, 광고가 끝났고요. X를 누르고 로딩 백 퍼센트. 자, 지금 제 시야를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릴 수가 있네요. 이게 제가 움직이는 거예요. 자, 와이프랑 딸이 타고 있네요. 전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. 어우씨.
에이 텐 썬더볼트 또는 워트호그는 근접 항공 지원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.
아, 이거 뭐 또 광고가 나와요, 이거.
이 전투기는 에이지엠 육십오 매버릭, 마크 팔십.
아, 이거 짜증나네. 뭐냐고 물어보네요, 와이프가. 뭐, 음성 지원은 안 되나봐요. 자막으로 나오네요. 어, 방금 뭐였죠? 어, oh my god. 오이씨. 어, 와이프랑 딸이 없어졌어요. 아, 빠르게 어디 가. 어우, 왜 문이 열려있지? 또 광고. 아, 게임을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. 아, 광고가 진짜 엄청 많네 이거.
벽만 보고 갈까요? 귀신 나올 것 같은데? 어이씨. 어우씨. 어우씨. 어, 씨, 저 때려잡아야겠어. 이제 씨. 문 열 수가 없어요. 아, 열쇠를 찾아야 되나봐요. 지금 위에 열쇠 모양이 하나 있고 연계로 돼 있는 거 보니까 열쇠를 찾아서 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. 열쇠. 자, 여러분 같이 열쇠를 좀 찾아주세요. 제가 지금 눈썰미가 없어서 잘 못 찾을 수도 있어요. 이 층 올라가 볼까요? 아, 이것도 열쇠가 없어서 어? 들어가지네 이것도. 아, 또 광고. 집중을 하려고 그러면 광고가 나오네 이거. 어이씨, 뭐 이딴 노래가 다 있어. 노래가 뭐야. 어우, 라디오 부시고 싶네. 라디오 못 부시나? 어이씨, 열쇠가 있긴 한 거야? 어이씨, 뭐야 이거. 이거 안 무섭네 이건. 열쇠가 어디 있는 거야? 어이씨! 어이씨! 어이씨. 어휴, 전 죽었네요. 어, 깜짝이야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